반갑습니다. 신정욱 실장입니다. 음, 오늘은 이천팔 년식 렉서스 엘에스 사백육십 이 차량이 그 주행을 하실 때 그 주차한 상태에서 핸들 틀 때 좌우 틀 때 그 하체 쪽에서 소음이 많이 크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유튜브 보시고 오셨는데 이 소리가 어떤 소리인지 저도 한번 들어봐야 된다. 그래가지고 제일 의심이 가는 쪽은 이제 어퍼암 쪽, 그쪽에서 소리 날 확률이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설명을 해드렸어요. 예전, 예전에 한 십 년 전부터 많이 해가지고 일단은 그 확률이 제일 크니까 일단 오셔가지고 한번 소리 한번 들어보자. 그래가지고 지금 오셨는데 일단 소리가 어떤 소리인지 어, 리프트 제가 바로 뛰어서 소리 바로 크니까 <laughs> 바로 뛰어가지고 그 소리가 어떤 소리인지 한번 들어보자고요. 지금 소리 들리시죠? 그래가지고 해보세요. 일단 어퍼암 쪽에서 소리 나고, 자, 제가 어퍼암 바꾸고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어, 이쪽 운전석 먼저 교환을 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그 탈거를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교환해 드렸거든요. 그리고 이쪽 보시면 이게 신품, 이게 구품 원래 있던 건데, 어, 여기 보시면 예전에는 이제 부싱만 너무 비싸가지고 부싱만 이제 교환했는데 요새는 이제 저, 저렴해져가지고 그 이제 딱 부싱 그 통째로 어셈블리 교환해드려요. 어, 한 십 년 전에는 뭐 한쪽 다 뭐 한 개당 오십만 원 이상 넘어가는데 지금도 한 사십에서 오십만 원 왔다 갔다 해요. 개당 센터에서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어퍼 부싱 있잖아요. 부싱이 아예 나갔어요. 나가서 이렇게 소음이 이제 핸들 틀 때 그렇게 나신 거예요. 거의 워낙 고질병이니까 요거는 이제 어느 정도 키로수 되시면 이렇게 부싱만 하지 마시고, 어, 요새 부품값 많이 싸졌으니까 이렇게 어셈블리로 교환해 주시면 음, 뿔에서도 나, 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어셈블리 교환해 주시는 게 좋아요. 애프터 제품으로. 일단 이거 제가 조립을 해서 한번 시운전 해볼게요. 소리가 나는지. 어, 지금 이제 다 조립하고 시운전 할 건데 아까는 그냥 제자리에서도 소리가 나, 많이 났었거든요. 한번 들어보세요.
지금 이제 소리가 안 나요. 이제 주행할 때 한번 보자고요. 그러니까 렉서스가 원래 이제 어퍼암이 거의 고질병인데 예전에는 부심만 따로 나와가지고 그렇게 작업을 했는데 요새는 이제 부품값이 많이 싸져가지고 통째로 이제 어셈블리를 교환하는 게 나아요. 볼 때문에 지금 소리가 아예 다 자, 잡혔네요. 딱 이제 문제 있는 것만 그렇게 이제 작업을 하기로 해가지고 고객님하고 그렇게 얘기 끝나가지고 이렇게 지금 한 거기 때문에 아마 고객님도 많이 만족해 하실 거예요. 일단은 마무리 인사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시운전 갔다 왔더니 소리가 딱, 딱 잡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마 고객님도 많이 만족해 하지 않으실까. 왜냐면 이제 딱 소리 나는 것만 작업을 진행했거든요. 뭐 로암이나 뭐 이것저것 다 안 좋은데 일단은 진짜 뭐 운행하실 때는 소리가 안 날 정도로 그렇게 이제 작업을 진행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뭐 특별히 문제 없으시니까 음, 나중에 추후에 뭐 다른 소리 나실 때 그때 한번 또 작업 보자고요. <laughs> 어, 이렇게 해가지고 그 렉서스 엘에스 사육공 어, 이천팔 년식 진짜 무지 고질병이죠. 이천십 년부터 제가 작업을 무지 했었거든요. 부품 작업을. 아마 블로그 보시면 <laughs> 제가 초기에 많이 뜰 거예요. 이렇게 이제 알고 계시고, 운전하실 때 꼭 안전운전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 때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